십이월 육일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정치톡은 중꺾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른바 중꺾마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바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슬로건입니다. 우리 태극전사들이 극적인 십육 강 진출을 확정하던 그 환희의 순간에 모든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던 글귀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새벽 브라질에 패하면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여정은 여기서 멈췄지만 사상 두 번째 원정 십육 강이라는 쾌거뿐 아니라 새로운 희망도 확인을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이 말처럼 우리 자랑스러운 선수들이 그야말로 모든 걸 바친 멋진 경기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우리 축구대표팀에게 정말 고생이 많았다면서 격려 인사를 전했는데요. 여야 정치권도 일제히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어, 무슨 일이든지 이룰 수 있다는 희망과 불굴의 정신을 국민에게 안겨준 아주 소중한 월드컵이었습니다. 아, 태극 전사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한국 축구의 저력을 당당히 보여줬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일 분 일 초까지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특히 마스크를 쓴 채 풀타임 투혼을 펼쳤던 손흥민 선수, 멋들어진 어시스트로 황희찬 선수의 역전골을 도우면서 십육 강 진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었죠. 브라질전이 끝난 후 브라질 국가대표 히샬리송이 토트넘에서 함께 뛰고 있는 절친 손흥민에게 따뜻한 포옹으로 위로를 건네면서 동료애를 보여줘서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이번이 월드컵 세 번째 도전이었던 캡틴 손흥민, 사 년 뒤면 서른넷으로 충분히 출전 가능한 나이입니다. 본인 역시 자신감을 드러내면서 다음 월드컵을 기약했는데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어쩌면 이 시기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했을 말일지도 모를 의미를 되새겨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고맙습니다. 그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 천공 개입설입니다. 또 정치권에 등장한 이 이름, 일명 천공이라고 불리는 역술인인데요. 김종대 전 정의당 의원의 주장부터 먼저 들어보시죠.
국방부 고위 관계자로부터 육군 참모총장 공관에 천공이 나타났다. 어, 용산 그 국방부 청사 앞에 육군 참모총장 서울사무소가 있습니다.
예.
예, 여기에도 천공이 다녀갔다. 이런 어떤 구체적인 증언을 듣기 이릅니다.
김용현 티에프장이라고 왜 지금 경호처장 한 분을 대동해서 공간을 둘러보겠다고 찾아왔어.
음. 어.
천공이 왔지. 음. 와서 한 시간 정도 둘러보고
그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바뀌었잖아요, 나중에.
그게 천공이 다녀간 직후에 일어난.
김종대 전 의원에 이어서 민주당 김성환 정책위 의장은 심지어 국정농단까지 언급하면서 천공이 관저를 바꾸는 데 관여했다는 의혹에 힘을 더했습니다.
만약 김종대 전 의원의 발언이 사실이라면 그야말로 제이의 국정농단에 해당될 만큼 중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 나라의 국가 운영을 무속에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에 대통령실은 경호처장과 천공은 일면식도 없다면서 가짜뉴스에 대한 강한 처벌 의사를 밝히면서 반박에 나섰고, 육군 역시 오늘 입장을 내고 군의 명예를 실추했다면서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사사건건 윤 대통령을 향한 야권의 공격 빌미로 등장하고 있는 역술가 천공. 일찍이 대선 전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문제 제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정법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내 손바닥이 빨간 이유가 손바닥에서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이고 이걸로 암 걸린 환자가 피를 토하고 암을 낳았다. 이 사람하고 저 우리 윤석열 후보는 어떻게 알, 알게 됐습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믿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하는 얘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왜 이런 사람이 만나가지고 <laughs> 내가 멘토니 지도자 수업을 시켰느니 이런 소리를 하니까 하는 이야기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모르니까 만났고 그 말이 나오자마자 아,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저는 그 이후로는 서로 연락하거나 만난 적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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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딱 끊으셨습니까? 딱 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요.
결국 대통령실은 오늘 김종대 전 의원을 경찰에 고발하면서 해당 의혹을 제기한 인터뷰를 진행한 김어준 씨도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을 공모한 혐의로 함께 고발했습니다. 하지만 김종대 의원은 여전히 진실을 다투겠다는 입장인 만큼 가짜뉴스를 둘러싼 대통령실과 야권 측의 공방은 또 한 번 거센 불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